먼저 감사 찬양 축제 이 연합 예배를 이곳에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아울러 거제교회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 장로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연목협은 <clears throat> 연제구 산하에 있는 교회들이 초교파적으로 모이는 목사님들의 모임입니다. 일찍이 이제 결성이 되어서 오늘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는데, 부산시 안에 <clears throat> 이런 모임이 약 16개 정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연제구에 속한 이 연목협이 가장 연합활동을 잘 한다는 것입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건 확실합니다. 가장 연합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목협에서 했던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다 소개는 할 수가 없고 몇 가지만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면은, 얼마 전에 이 지역에, 우리 연제구 지역에 이단 신천지가 본부 건물을 건축하고 뿌리를 내리려고 할 때에 이를 막아내었고, 또 연산 팔동 지역의 영광 선교교회가 화재로 인해서 소실되었을 때에 그 내부를 완전히 리모델링해 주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 거제교회가 많은 재정을 부담해 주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월드비전 이 NGO 단체를 통해서 연제구 연합회가 동남아, 몽골 이런 지역에 유치원을 보수해주고 또 우물을 파주는 이런 일들도 하였고, 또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는 바와 같이 연제구 산하에 있는 소년, 소녀 가장을 돕는 이런 사업도 진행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런 모든 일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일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 상을 받게 될 일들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 목사님들이 여러분 읽기도 하고 기도할 때도 말씀했지만은 시편 133편 1절 이후에 보니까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영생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바와 같이 앞으로도 이 연목협이 연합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모든 교회들이 최선을 다해서 힘을 모아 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제 우리 한번 화면에 뜨니까 같이 한번 읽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내 아버지께, 다 같이 시작. 내 아버지께 상 받을 사람은. 저는 이제 은퇴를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종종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내가 머지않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서야 할 것인데 그날에 받을 상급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솔직히 이것이 걱정이 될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기 때문에 분명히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구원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나 그날에 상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이는 부끄러운 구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끄러운 구원, 참으로 민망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고린도전서 3장을 읽어보면은 12절로 15절까지 보니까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쌓은 공력을 따라서 공력을 불로서 심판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금이나 은이나 보배로 공력을 쌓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무나 풀이나 지퍼로 공력을 쌓는다고 말씀해요. 그 공력 쌓은 것을 불로 심판을 했을 때에 공력이 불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게 되겠지만은 불타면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받는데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것 같을 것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원이 부끄러운 구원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남은 세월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서는 그날에 상을 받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서 영광스러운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는 이런 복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모임에 함께한 여러분들이 반드시 상을 받는 분들이 되어서 여러분의 구원은 영광스러운 구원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마지막 그날에 내 아버지께 상을 받을 자들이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냐? 성경에 보면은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땅의 그 믿음의 선진들이 다 하나같이 보면은 받을 상을 바라보고 살았다라고 기록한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예를 들면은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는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또 애굽의 모든 보화를 포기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또 자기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고 기록을 했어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한평생을 달렸다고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엄이 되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고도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상을 줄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상 주실 것을 바라보고 남은 땅의 인생 걸음을 달려갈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상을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몇 가지만 예를 들면, 첫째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전도서 다니엘 12장 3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한 자가 상을 받게 된다고 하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잖아요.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예수님 하늘로 올려가시기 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받은 이 사명은 너무나 귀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은 생명보다 귀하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여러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면은 반드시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되어진다. 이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상을 받을 것이냐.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맡은 일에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이 상을 받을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가 심판장 앞에 섰을 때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을 다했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더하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면 반드시 상을 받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연말이 다가오는데 직분자들이 내년에는 내가 이거 못합니다, 그 말들 많이 하거든요. 이 가운데는 다 교회 중직들이니까 제발 금년에는 그 말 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한 사람이 상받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얼마 동안 더 섬길 것입니까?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벌써 6년 세월이 되어갑니다. 은퇴를 하고 보니까 일을 맡았을 때 좀 더 충성을 할 걸, 그런 생각이 늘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맡은 일에 금년에도 내년에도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충성을 다해서 면류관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을 읽어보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게 되면 상 받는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을 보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는다고 말씀해요. 뿐만 아니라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가 상을 받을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을 보니까 믿음을 지켰으니, 저는 젊었을 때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내가 나이가 한 70이 넘고 좀 더 많아지면은 영안이 밝아져서 눈만 감으면은 하늘문이 열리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리라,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착각이. 나이가 들어보니까 영성이 더 흐려지고 믿음을 지켜가는 일이 더 어렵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후서 1장 1절 이후의 하반절에 보면은 믿음을 일컬어, 한번 따라합시다. 보배로운 믿음. 우리의 믿음을 일컬어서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설교를 하는 게 떨려가지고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보배이기 때문에 빼앗아 가려고 하는 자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도둑질해 가기 위해서 오늘도 사단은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의 일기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요. 한번 잠시 같이 화면에 뜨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가실지라도 믿음은 빼앗지 마소서. 믿음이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있는 것 같고 믿음이 없으면 모든 것을 다 잃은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 생활에 더 열심을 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조금 전에 우리 목사님이 읽어준 이 본문 말씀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에 내 아버지께 상 받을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 심판대에 앉는다는 말씀이죠. 그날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세우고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그 오른편에는 양을 왼편에는 염소를 거기에 두리라. 의인과 악인을 갈라 세운다는 말이죠.
그리고는 이제 심판장 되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른편에 있는 의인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 그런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그런 놀라운 말씀을 듣는다고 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그때에 이제 이 상받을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가 되어 있을 때에 영접해 주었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의인들이 예수님께 대답하기를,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드시게 하셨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영접을 했으며 어느 때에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습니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을 보고 그리고 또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우리가 보았습니까? 우리는 그런 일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 의인들은 상받을 일을 한 것이 분명한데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것을 기억하고 너희가 이런 일들을 했다. 그래서 내 아버지가 너희를 위해서 창세 전부터 예비된 그 나라를 상속으로 받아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때로는 선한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그거 수첩에 적어 놓지 마세요. 적어 놓는 건 내가 선한 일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보상을 내가 받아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선한 일을 했으면 주를 위해서 했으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주가 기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임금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 내 형제, 예수님의 형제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오늘 우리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2장 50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누가 내 형제며 누가 내 자매요 누가 내 모친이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내 아버지의 뜻은 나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형제라는 거예요. 그 형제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지극히 작은 자란 말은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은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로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도움이 필요해서 가서 친구가 되어 주었던 가난한 자, 병든 자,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곤경에 빠져있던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가장 지극히 작은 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가난하고 헐벗고 곤경에 빠져있는 이런 사람들과 예수님은 자기를 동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하실 때에 심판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 심판의 기준을 사랑을 실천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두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시게 하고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고 이런 일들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를 심판의 기준으로 삼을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를 하고 지나가야 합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선한 행위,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이 선한 일이 구원의 조건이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받게 되어 있는 줄로 믿어야 합니다. 로마서가 강조하는 바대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런 선한 행위를 강조하는 것은 그 선한 행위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따라야만 할 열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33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열매를 보면은 무슨 나무인지 알 수 있는 거지요. 그러니 이런 선한 열매가 열리는, 선한 일을 행하는 그 열매를 보면서 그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고 그 행함은 최후 심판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3장 17절을 보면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이 말은 살아있는 믿음은 반드시 행함이 따르게 되어 있다는 말씀이지요. 야고보 3장 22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22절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마지막 그날에 아버지께 상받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먼저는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그리고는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돌아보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믿음은 많이 강조했는데 믿음에 반드시 따라야 될 행함에 대해서는 좀 소극적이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성경은 소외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록합니다. 성부 하나님도 구약 성경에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 율법으로 가난한 자를 돌아보라고 기록하게 했어요. 명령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한두 구절만 읽어보면은 레위기 23장 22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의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너는 그것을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신명기 15장 9절로 11절인데 11절만 읽어봅니다. 시작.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에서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다윗도 시편 41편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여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잠언 기자 솔로몬도 잠언 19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잠언 28장 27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많으니라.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이 많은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을 보면은 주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그리고 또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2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13장 16절 시작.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교회도 안디옥 교회도 이를 실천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6장을 읽어보면 1절로 7절에 사도들이 처음에는 구제의 사역을 감당했지만은 교회 규모가 커지니까 그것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7 집사를 세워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자기들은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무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도 사도행전 11장 29절로 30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지막 그날이 분명히 옵니다. 그날에 하나님께 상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디에 관심을 두었는지 우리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관심을 두고 그들을 돌보고 위로하고 싸매고 치료하고 구제하고 이와 같은 사역에 최선을 다해서 다 하나같이 면류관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